크게 뭐 전세나 매매 가치가 떨어지지 않는 곳이라면 광주가 괜찮을 수 있죠.
음. 네.
딱 봐서 수치로 꺾인 거는 맞다.
네.
이게 언제까지 가느냐 사실.
자, 작년 말부터 부동산 상승세 주춤했고 이제 삼십 분에 가깝게 발표된 부동산 정책 누적으로 인해 하락한다는 의견과 또 여전히 아직까지 상승할 여지가 남아있다라는 의견도 좀 있는 것 같은데, 최근 부동산 시장 분위기 수도권 기준으로 봤을 때 어떻게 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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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에 그 하락할 거다, 그리고 아니다, 아직 상승이 남아있다, 이 후자를 얘기하는 사람들은 전 사이클에 비교해서 얘기할 수가 있어요.
네. 음. 음.
왜냐하면 전 사이클에도 이천팔 년에서 하락을 한 다음에 이천십구 년에 반짝 띄우고 이천십 년부터 다시 시작하기 시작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주식으로 따졌을 때는 쌍봉이라 그러죠.
음.
쌍봉의 힘이 남아 있었어요. 지금도 뭐 엠 원, 엠 투 유동성 비율도 굉장히 높은 상태에서 그렇다고 하는데, 근데 그때는 부양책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때랑은 상황이 전 다르다고 생각해요.
음.
왜 다르냐면 결국에는 지금 보유세는 낮춰질 거긴 해요.
네. 네네.
지금 오늘 오다 보니까 이제 뭐 종부세 자체도 거의 반으로 낮추더라고요. 내년부터.
네.
올해는 공정시장 가액 비율을 좀 낮춘다라고 하지만 올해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낮춰지거든요.
음.
그거는 공정시장 가액 맨 끝에 곱해가지고 그만큼 적게 내고, 내년부터는 이제 세율 자체를 많이 낮췄어요.
네.
반 정도 이상으로.
네.
그래서 그 부분이 뭐 국회에 통과가 돼야겠지만 뭐 그렇게 되다 보면 보유적으로는 크게 리스크가 없어요.
음.
양도는 뭐 어차피 뭐 이게 양도세 중과 완화를 더 할지 안 할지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 수 있는 사항은 아니고, 근데 저는 가장 큰 문제가 취득세라고 생각해요.
음.
사실은 이 취득세가 십이 퍼센트인 시점에서 뭐 금액이 좀 빠졌다고 하더라도 취득세가 십이 퍼센트가 너무 크기 때문에 바로 들어갈 수 있는 투자 수요가 있지 않다.
네. 네.
왜냐하면 어, 이전에도 언급했긴 했겠지만 취득세가 십이 퍼센트면 원래 보통 집을 사고 파는 사람들은 다주택자가 많거든요. 아무래도 그 부분들을 많은데 십이 퍼센트를 주고 사기에는 이미 손익분기점이 이십 퍼센트는 돼야 돼요. 그러면은 지금에 생각했을 때 리스크를 따졌을 때 이십 퍼센트를 내가 만약에 더 벌어도 시세 차익이 나도 그땐 본전이거든요.
네. 그렇죠.
취득세가 있기 때문에 그 본전인 상황에서 뭘 택할까라고 하면 사실은 투자라는 걸 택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네.
그렇고 보면 제가 이거 사이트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서울 같은 경우에 지금 이 그래프는 뭘 뜻하는 거냐면 우리가 공을 던지잖아요.
네. 네네네.
공을 던지게 되면 공이 가속도가 어느 시점까지는 계속 올라가요.
네. 네.
속도가 빨라지겠죠? 근데 그거를 정점을 찍고 당연히 가속도가 줄어들게 되잖아요. 그리고 공이 멈출 때는 가속도가 빵이 되죠. 공이 방향을 멈출 때는 가속도가 빵이 돼야 돼요. 그래야지가 방향을 바꿀 수가 있어요.
음.
부동산도 전 똑같다 생각하는 게 이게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지금 현재까지의 서울 기준으로 어, 지역 사분면인데 이 사분면은 뭐냐면 우리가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에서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모든 시장은 사실상 플러스 플러스밖에 없잖아요.
음. 네.
매매도 올라갔고 전세도 올라갔었으니까.
음.
근데 이제 앞으로 만약에 하락장이 되면 매매도 마이너스로 빠질 수가 있고 전세도 마이너스로 빠질 수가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거를 좀 더 가까이 두고 보시다고 하면 공이 만약에 이렇게 가속도가 심하게 붙은 데는 세차게 나가는 거죠.
네.
시세가 엄청 크게 크게 나갔다는 얘기예요.
네.
이거를 지역 사분면으로 봤을 땐 이런데 우리가 케이비 시세를 우리가 본다라고 하면 어떤 시장이 상승을 했을 때는 이렇게 포물선을 그립니다. 포물선을 그릴 때는 정점에 다가가기 전에는 가속도가 있으면서 점점 시세가 분출을 할 시점이 있죠.
네.
정점을 찍고 나서는 당연히 반대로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데 얘도 보면 이렇게 점점 힘이 떨어져서 방향성이 지금 바뀌었잖아요.
음. 네.
서울 같은 경우는 이게 제대로 안 보이는데 그러면 우리 세종 같은 데를 한번 같이, 같이 볼까요? 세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 년 정도인데 여기에서 올라가다가 방향이 역으로 가죠.
네.
역으로 가서 이쪽으로 간다는 얘기는 뭐냐면 매매도 빠지고 전세도 밑으로 빠지고 즉 매매와 전세가 두 개 동시에 빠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네. 네. 이게 가로축과 세로축이 뭐죠?
그러니까 가로측은 매매의 변동률인 거고요.
네.
이 세로측은 전세의 변동률이에요.
음.
만약에 이 과정을 다 안 한다라고 하면 얘는 단순하게 이 시점에 얼마 올랐냐.
네.
만약에 매매는 뭐 칠 퍼센트, 전세는 오 퍼센트, 세종 같은 경우에는 매매는 육 퍼센트, 전세는 오 퍼센트 빠졌다.
음.
이런 얘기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월, 월별로 어떻게 흘러가느냐를 파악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음.
그러면 우리가 지금 많이 빠졌다라고 생각을 하는 대구를 한번 볼게요. 이게 지금 요 방향이 꺾이기 시작한 게 딱 작년 우리가 추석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작년 추석 때 대폭발한다는 사람들도 되게 많았거든요.
네네.
네, 근데 그게 어, 대출 규제가 들어가면서 또한 고가 경계감이 생겼죠. 오를 만큼 올랐다라는 부분이 생겼고 그때 이후로 이게 방향이 점점 가속도가 줄어들면서 영이 된다는 거는 내가 방향을 바꾸고 있다는 준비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방 사이클을 보면 케이비 시세로 이렇게 이렇게 사인 그래프처럼 왔다 갔다 거리잖아요.
네.
이 꺾이는 지점이 이제 마이너스로 들어왔다는 얘기거든요.
네네.
이쪽부터 방향이 바뀌어서 나는 사이클이 반대로 간다. 이 말은 뭐냐면 떨어진다는 내용인 거고, 그러면 그 시점이 정확히 언제냐? 작년 추석쯤이었다. 구월이나 뭐 시월쯤이었다.
네.
대전도 꺾였죠.
꺾였네요.
네, 작년 십일월부터 꺾였고, 인천도 사실 공급이 많아서 많이 떨어지고 있는 지역 중에 하나예요.
어, 인천도 꺾였네요.
인천도 작년 같은 경우에 작년 초 이럴 때는 상승률이 굉장히 컸거든요.
네.
상승 컸다가 작년 십이월 겨울쯤에 떨어지기 시작한 거죠.
네. 음.
이게 초반이야 이렇게 촘촘하게 떨어지기 시작하지만 너도 나도 다 가속도로 있게 야 우리 이거 던져야겠다 싶으면 얘도 마찬가지로 커질 수가 있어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아마도 민주당이 됐다라고 하더라도 결과는 똑같았을 것 같은데, 왜냐하면 두 대통령 공약이 둘 다 있었던 거, 가장 중요한 거, 다주택자 중과 완화.
네. 음.
저는 이게 이, 지금 이 시장을 가장 크게 대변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어떤 보유세적인 정책, 어떤 뭐 규제 이런 걸 풀고 말고를 떠나서 이 다주택자 규제 완화가 제일 커요. 이유를 얘기해 볼게요. 내가 만약에 다주택자인데 많이 벌었어요. 왜냐하면 상승 사이클이 경기도만 해도 이천십삼 년부터 올라온 사이클이었고 내가 오억에 산 게 지금 십오억이 됐다. 허무맹랑한 소리이긴 하지만 실제 많아요. 세 배 오른 거 많습니다. 그러면 오억에 샀던 거를 십오억에 던졌을 때 시세 차익이 십억이죠. 이거를 중과로 팔게 되면 한 삼억 정도 남을 거거든요. 이억 오천에서 삼억 정도 남을 거예요. 말이 안 되긴 하죠. 누가 팔겠어요? 누가 아무도 안 파니까 금액이 올라갔던 거고, 그러면 다주택자 중과 완화가 이제 오월 십일부터가 시행이 됐고, 그러면 내가 만약에 오억에 있던 거를 그러면 일반 과세로는 얼마에 팔면 괜찮냐라고 얘기했을 때 오억짜리를 십억에 팔아도 삼억 이상 남아요. 뭘 말하냐면 중과세에서 일반 과세로 떨어뜨리면서 시세가 오억을 내려올 수 있게끔 하방 압력을 주어졌다는 얘기예요.
음.
다주택자 입장에서는 사실 어차피 세전 세후로 따졌을 때 세후로 내 현금이 들어오는 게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중요하죠.
내 손으로 얼마 남냐가 제일 중요한 건데 그거를 중과로 꽁꽁 묶어놓고 있다가 지금 이제 일반 세율로 팔아라고 했을 때 이때의 승자는 뭐냐면 제일 빨리 파는 사람이 승자인 거예요. 왜? 앞으로 내년 오월까지 기간이잖아요. 내년 오월까지 봤을 때 만약에 내가 시세를 앞으로 상승이다라고 점친다라면 이 물건을 걷어놨다가 올해 십이월이나 내년 초에 다시 더 좋은 금액으로 팔 수 있다라고 가정을 했으면 물건을 거두는 게 맞지만 유월 일일 재산세 종부세 기산점으로 봤을 때 매물이 쌓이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네. 네. 네.
그 말은 뭐냐면 다주택자 입장에서는 상승으로 점친 게 아니다.
음.
하락으로 베팅을 한 거다 라고 했을 때 하락으로 베팅을 했을 때 제일 좋은 건 뭐냐면 먼저 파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면 처음이야 이 호가가 조금 조금씩 내려오겠지만 너도 나도 다 팔자라고 넘어가 버리면 이렇게 이게 상승할 때 이런 폭으로 왔다 갔다 했을 때 지금 하락인 경우에 생각보다 많이 떨어지고 있진 않거든요.
음. 네. 네.
근데 이게 급속하게 가속화되고 있단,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인 거죠.
음. 네.
대구 같은 경우에는 사실 크게 떨어지고 있잖아요. 네. 그만큼 심리가 큰 거고, 또 요 지금 떨어진 게 대구가 아마 작년 시월 정도부터 이제 떨어지기 시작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일 년이 안 됐어요.
네.
하락이 일 년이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거의 최근 이, 삼 년의 상승폭을 다 갉아먹었거든요. 우리나라는 네이버 메인 화면에 맨날 부동산 얘기가 있기 때문에 한번 심리가 얼어붙으면 이게 큽니다.
네.
금방금방 작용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때 취득세 인하라는 얘기를 꺼내지 않는 이상 이 세법으로 그대로 간다라고 하면 다주택자 중과 완화인 양도세 부분이 너무 매도 압력이 크다 라고 해서 결국에는 내년 오월까지는 떨어질 수밖에 없겠다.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음.
근데 지금 대권 주자나 뭐 국토부 장관, 뭐 서울시장, 뭐 나머지 사람들 다 봤을 때 결국 그 사람이 원하는 건 뭐냐면 앞에 정권을 까야 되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이 떨어져야 돼요. 인위로 걔네가 올릴 수가 없어요. 그 말은 뭐냐면 취득세를 내릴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정치적인 부분도 굉장히 맞닿아 있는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이. 그렇게 되면 뭐 앞으로 취득세를 안 건드린다라고 가정했을 시에는 사실상 어려운 거죠. 반등할 수 있는.
음.
폭이. 다만 여기서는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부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얼마나 더 하락이 가속화돼서 엠 투 대비해봤을 때 아파트 가격이 살만하냐, 그 부분까지는 예측하기는 사실 쉽진 않아요.
네. 음.
기간이 얼마 남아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근데 충분하게 하락이 됐을다라고 하더라도 다주택자 중과 완화가 끝나게 되는 부분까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제가 봤을 땐 그렇습니다.
지금 대구, 대전, 그 다음에 인천 봤는데 그럼 부산도 한번 볼까요?
네. 네. 부산이 상승한 지가 요때부터 상승해서 그래요. 그럼 이천이십 년, 왜냐면 부산 같은 경우 울산이랑 똑같이 이천십오 년부터 십구 년까지는 하락장을 겪었거든요.
음. 네.
근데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하락을 하다가 이제 상승을 한 건데, 사실까지 아직까지는 우리가 눈, 눈에 안 보이잖아요.
아, 안 꺾였네. 네.
근데 이게 잘 보시면 요 점에 지금 보면 똑같은 수치로 해서 지금 엄청 많이 쌓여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네.
일월부터 유월까지 쌓여 있고, 뭐 그 전 같은 경우에는 뭐 십이월부터 쌓여 있고, 요 조그만 부분에 많이 쌓여 있잖아요.
음. 네.
그 말은 뭐냐면 보합권에서 지금 머무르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음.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이제 시세가 꺾이면은 다시 시작한다는 거죠. 하락으로 내려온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저렇게 점이 크다가 뭉쳐지면 공을 던진다 생각하시면 돼요.
음.
공이 어느 순간에 가속도가 떨어져서 이제 떨어질 거고, 그럼 떨어진 다음에 방향성을 바꾸게 된다.
어.
방향성을 바꾸게 되려면 처음부터 속도 우리가 낼 수 없잖아요. 조금 조금씩 방향이 바뀐 다음에 속도를 내기 시작하다가 어느 순간 확 늘어나겠죠. 그때가 이제 그건 거예요. 너도 나도 다 사느냐, 너도 나도 다 파느냐.
네.
그런 구간에서는 이렇게 이런 상승처럼 이런 하락도 나타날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
어, 옆에 울산은요?
울산. 부산, 울산 비슷해요. 왜냐하면 여기가 시세가 거의 주고받거든요. 울산 같은 경우 지금 부산을 빼고 볼게요. 울산은 한 십구 년부터 이제 하락을 멈추고 십구 년 구월부터 계속 상승을 하잖아요.
네.
근데 여기도 아마 더 촘촘하게 보신다고 하면 방향이 약간 꺾이고 있다는 게 보실 거예요.
어, 네, 네, 네.
왜냐하면 여기에서 지금 위로 올라간다는 거는 전세가는 상승을 한다는 얘기거든요.
네. 음, 근데 왼쪽으로 가니까.
근데 왼쪽으로 간다는 거는 매매가는 떨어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음.
네, 그래도 나쁘진 않은 거죠. 왜냐면 부산보다. 왜냐면 적어도 전세가가 받쳐주고는 있잖아요. 전세가가 받쳐주고 있는 상황에서 매매가 떨어지는 거는 전세가가 있고 매매가가 있으니까 어느 정도 매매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지탱해줄 수 있는 힘이 있다라고 봐야 되는데 전세가가 떨어진다.
네.
이건 되게 위험한 신호예요. 사실은. 어느 지역이나 보시면. 그러면 전세가가 떨어져 있는, 제가 봤을 때 세종시가 그렇거든요. 세종시를 보시면 매매도 떨어지고 있지만 전세가도 크게 떨어지고 있죠.
네. 음, 네.
보시면은 한 달마다 전세가의 퍼센트 자체도 낙폭이 아까 봤을 때는 촘촘했지만 지금은 이 폭 자체가 크잖아요.
그렇죠. 크네요.
크면은 이거 자체가, 그리고 부동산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항공모함 같다고.
음.
만약에 방향성이 어떻게 정해지면 그 방향을 뒤집기에는 굉장히 큰 힘, 이 큰 힘은 사실 돈이거든요. 이 돈이라는 거는 유동성이고 결국 거래량이에요.
네.
모든 시장 참여자의 거래량을 통해서 매매량이 많이 생기면 방향성이 바뀌곤 하는 건데, 이거 보시면 추세를 보세요.
네.
추세를 보시면 지금 매매도 떨어지면서 전세도 떨어지고 있죠.
네.
앞으로의 추세는 이렇게 간다라고 보셔야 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는. 이게 뭐 내가 이, 삼 년의 미래를 맞추겠다 그런 건 말이 안 되는 거고요.
네.
그런 진짜 사입인 거고, 단기간으로 봤을 때 저는 이 단기간을 뭐 한 육 개월이나 뭐 한 길게 잡으면 일 년 정도 보는데 이 그래프만 봤을 때 추세는 다시 떨어진다. 왜냐고 하면 그럼 여기서 또 방향을 바꾸려면 어떻게 생겨야 돼요? 아까처럼 이 구간이 촘촘해지는 게 생겨야죠. 왜? 또 공을 던지게, 반대로 던지게 되면 방향성이 바뀌게 되잖아요. 방향성이 바뀌게 되면 그만큼 가속도가 줄어들면서 힘이 영이 되는 상태가 돼야 된다. 이걸 케이비 시세로 얘기하자면은 말 그대로 뭐 매매 지수나 이런 것들이 영으로 계속 백인데 백, 백인데 백 이런 식으로 해서 네. 똑같은 힘으로 모아져 있다가 네. 이제 방향이 바뀐 다음에는 다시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근데 이 상황에서는 계속 하락한다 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광주 볼까요, 한번?
광주. 아 근데 이게 광주가 진짜 재밌는 곳이에요. 광주가 왜 재밌는 곳이냐면 이천이십일 년 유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일 년을 잡은 거, 일 년을 잡은 건데 일 년 동안 계속 올랐죠. 물론 얘도 지금 촘촘해지는 게 보이시죠?
네.
그럼 방향을 바꿀 수 있다라고 판단하셔야 되는데 광주에서 더 중요한 건 광주는 큰 사이클 봐야 돼요. 자, 이게 이십 년이거든요.
네.
보세요. 광주 어때요? 안 떨어지죠.
네.
광주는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특이한 곳이에요. 어떻게 특이하냐 보면 광주는 매매 전세가만큼 매매가가 계속 올라요. 우리 전세가는 사용가치라고 그러잖아요.
네.
광주의 집은 사용가치가 계속 있는 거고 그거에 만큼만 올라요.
네.
그 말은 뭐냐면 다른 데서 매매가가 떨어진다는 얘기 뭐냐면 사용가치 대비해 봤을 때 너무 많은 투자 수요가 꼈기 때문에 버블 상태가 껴서 이게 상승 하락 상승 하락이 코사인처럼 뭐 이렇게 물결치면서 움직이지만 광주는 그렇지가 않다.
음, 음, 음.
투자 수요도 그렇게 많이 낀 것도 아니고 실거주 시장으로가 움직이기 때문에 이십 년을 봐도 이렇다. 그러면 우리가 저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통계학적인 의미인데요. 이십 년간 우상향을 했어요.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우상할 것 같죠?
네.
<laughs> 우상할 것 같죠? 예, 광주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시장이 광주는 좀 특이한 시장이에요.
음.
보시면은 계속 조금이라도 올라가잖아요.
네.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자, 그럼 오 대 강시 부산, 대구, 광주, 울산, 대전 우리가 그래프를 보고 있는데 이 중에서 지금 제일 위험한 지역이랑 그 다음에 여기는 여전히 혹시 뭐 괜찮다라는 지역이 있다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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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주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십 년 데이터를 봤을 때도 크게 매매가가 하락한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음,
근데 이거를 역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재미가 없다. 왜?
음,
이게 산이 높아야 골도 깊다고 보통의 투자자들은 사실은 하락을 급격하게 한 곳에 들어가서 짧은 시간에 시세 차익을 원하기를 원하거든요.
음,
왜냐하면 그게 하락이 됐을 때 상승을 하면서 그만큼 짧은 시간에 크게 상승할 수 있으니까.
네네.
근데 그런 게 아니라 광주처럼 재미가 없지만 보수적으로 투자하실 분들 있죠.
음,
보수적으로 크게 안 올라도 조금 조금씩 오르면서 뭐 월세 투자를 한다거나 아니면 뭐 갭 투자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하더라도 크게 뭐 전세나 매매 가치가 떨어지지 않는 곳이라면 광주가 괜찮을 수 있죠.
음, 네.
어, 울산은 현재 지금 뭐 아직 시세가 돌아가기 전이고요.
네.
지금 보시면은 대구,
대구가 제일 확실하게 돌아갔네요.
어, 그쵸. 대구가 굉장히 확실하게 돌아왔고, 울산, 이게 지금 대구잖아요.
네. 네.
대구 자체가 작년 팔월 팔월 달부터 확실하게 돌아가서 이제 매매가와 전세가가 동시에 하락하고 있는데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라고 하면 이것도 굉장히 쉽거든요.
음.
잘 보시면 이게 결국에는 힘의 문제인 거라서 요런 구간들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 매매가 전세가가 꾸준하게 상승하다가 지금 이천십오 년에 한번 돌아서 거의 이천이십 년까지 오 년 동안 여기서 지금 원을 그렸잖아요.
네.
이 원을 그렸다는 얘기는 요 오 년 구간 안에는 하락을 하고 상승을 했던 얘기예요. 왜냐하면 상승했으면 더 일자로 갔겠죠.
그쵸.
하락만 했으면 더 밑으로 내려왔겠지만 이제 십오 년에 하락을 하고 매매 전세 하락을 하고 지탱하다가 다시 상승으로 돌려서 이천이십 년이 되어야지만 다시 상승을 했다라고 보시는 건데, 그러면 여기 최근 걸로 본다라고 하면 얘도 작년 구월이니까 이제 하락한 지가 일 년 됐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이번에 대전 그 수성구 빼고 조정지역 해제했을 때 뭐 많이 인증샷이 올라오더라고요.
네.
기차표 다 팔렸다 뭐 이런 거.
음.
근데 저는 크게 믿지가 않았어요.
음.
왜냐면 투자자 입장에서 취득세 십이 퍼센트는 이게 크게 힘이 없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 또 이걸 보시면 아직 꺾인 지가 얼마 안 돼요.
네.
물론 이런 얘기하시면 대구 사람들은 되게 싫어하겠죠, 저를. <laughs> 수성구라고 저도 아까 듣고 왔습니다.
제가 대구입니다. 고향이. 네. 수성구가 어릴 때 살았고 지금은 대구 달서구에 부모님 집이.
네, 그래요? <laughs> 네, 그래서 이런 거 보면 사실은 이전에 대구 사이클을 봤을 때 한 오 년 거의 요, 여기 십육 년에 시작해서 십칠 년. 근데 뭐 십칠 년에 다시 이쪽으로 돌아간 방향은 다시 바꾸긴 했으니까 십오 년에서 시작해서 요 구간 십칠 년, 한 이 년 정도 하락하고 다시 상승한 거거든요.
네. 네.
음, 지금은 이제 뭐 일 년 정도 사-, 하락했기 때문에 과거와 동일한 패턴으로 본다라고 하면 얘도 더 밑으로 빠지다가 다시 상승하는 걸 보여주겠죠.
음. 음.
그리고 이거는 사실은 결국엔 후행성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거를 선행으로 봐서 맞춘다는 거는 무당이죠.
그렇죠, 그렇죠.
이건 되게 무당인 거고 결국엔 정말 복합적으로 많이 들어가야겠지만 대구는 공급량이 너무 많아요.
음.
저는 그래서 이거를 참고는 하되, 그러니까 방향성만 참고하는 거죠.
네.
왜냐하면 이거 그래프를 보고 계시는데 만약에 이런 형식으로 지금 대전 같은 경우에 떨어지고 있어요. 근데 다음날 갑자기 상승할 것 같아요? 못 하거든요. 이건 방향성이라서 그래요. 어차피 방향성이라서 이게 충분히 하락한 뒤에 다시 방향을 바꾼다라면 그때는 다시 상승할 수도 있겠다라고 충분히 이거 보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지금 이 상황에서는 떨어지는 그래프만 봤을 때는 앞으로는 좀 더 하락한다.
음.
뭐 언제까지는 알 수는 없겠지만 내가 예, 그 정도까지 하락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자, 그럼 서울은 지금 정확하게 어떤 상황이고 올해 하반기랑 내년은 지금 저자님은 하락할 거라고 거의 보는 것 같은 뉘앙스네요.
네. 이거는 저는 다주택자 중과 완화를 이 그 세법으로 하면 이길 수 있는 카드가 취득세인데 결국 취득세는 정치상으로 안 고칠 것 같고 그렇다라고 보면 유지가 될 것밖에 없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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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제가 다주택자인데 저도 매물을 내놓고 있거든요.
네.
이유는 간단해요. 세전 세후를 봤을 때 내가 내려 팔아도 남는 게 많기 때문이에요.
음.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거든요. 다 똑같이 그렇게 생각할 거거든요.
음.
이 생각이 모두 다 공통적으로 되면 여기서 우리가 더 생각할 건 뭐냐면 어 너도 팔아? 나도 팔아? 어, 그럼 빨리 팔아야겠다.
음.
그러면 더 가격을 낮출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러면 구이 구조가 가속도될 수밖에 없고 서울 같은 경우 제가 이천십사 년부터 틀어놨는데 한 이천십삼 년부터가 이제 상승장 시작이었거든요. 음. 이천십사 년부터가 완전 상승했죠. 서울에서 이 방향이 반대로 꺾인 거는 요 지점이거든요.
네.
정확하게 십팔 년에 시작해서 요 십구 년 한 일 년 정도 안 되게 전세와 매매가가 꺾인 적이 있었어요. 단 한 번. 이때가 경기 공급이 과다됐을 때거든요.
음.
그래서 사실 요때 이전에 유명한 하락론자들이 요때 하락한다고 많이 했다가 음. 거의 많이 시장에서 나가셨습니다. <laughs> 왜냐면 원망을 되게 많이 들으셨 거거든요.
네네.
왜냐면 이후에 상승이 너무 과다했기 때문에 진짜 원망을 많이 들으셨을 거고, 그리고 이게 부동산이 우리 옛날에 보면 서울은 육 년 이상 상승한 적이 없다.
그렇죠, 그렇죠.
이게 거의 표준 모델이었어요.
네.
그랬기 때문에 이게 딱 이천십이 년부터 십팔 년까지 올라갔고 떨어지는 게 눈에 보이니까 이제부터 폭락이다 생각해서 그 사람들이 외쳤던 건데 달랐던 거죠, 사실은.
음. 네. 음.
네. 그래서 그때로 보면은 이 정도 하락을 했고 또 계속 올라왔잖아요. 근데 너무 짧은 하락이었고 지금 보면은 자, 방향을 좀 더 틀어드릴게요.
서울도 약간 네.
서울도 보면 딱 요 지점이죠. 십이월, 십이월부터 지금 유월 한 반년 됐죠.
네.
이 반년 동안에 꺾이고 있는 거예요. 그런 거 보면은 서울시장은 지금 뭐 안 꺾였다 말하는 사람이 그 사람이 이상한 사람인 거고, 딱 봐서 수치로 꺾인 거는 맞다.
네. 음. 네.
이게 언제까지 가느냐. 사실 질문은 그걸 했어야 맞아요.
그쵸. 그 질문 이제 하려고.
네. 아, 그죠. <laughs> 그걸, 그게 하는 게 맞아요.
이제 이 항공모함 완전 돌아선 건가요?
네. 네.
아니면 다시 또 돌아설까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아까 아, 이천구 년, 이천십 년 이 주식같이 쌍봉이었을 때와 그러니까 과거 사이클의 마지막과 이번에 비교해 봤을 때 다시 한번 유동성을 밀어칠 수 있겠다라고 한 사람들도 있다라고는 아는데, 저는 그거는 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는 매수 요인, 매도 요인 따졌을 때 매도 요인이 너무 크고, 네, 매도 요인이 너무 크고 금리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이 올라요.
네. 그쵸. 네.
제가 이 책에 써놨을 때는 그때 기준금리가 영 점 오였고, 제가 그때 만약에 기준금리가 이 퍼센트 이상 더 오르게 되면 사실은 시장이 바뀔 수 있다라고 제가 써놨거든요. 왜냐면 그 이하까지는 어차피 물가 상승률도 워낙 컸기 때문에 돈이 사실 은행으로 들어갈 게 아니라 투자 물품으로 들어가는 게 맞았어요.
음. 네네.
맞았는데 지금 보니까 금리가 그 이상으로 이미 오르고 있고, 뭐 미국 자체도 뭐 일 퍼센트씩 계속 올린다라고 하면 그거를 감당해내기에는 쉽지 않다.
음. 네. 네.
특히나 수원 신축 뭐 이런 것들은 어차피 이게 금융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전세의 금융화라고 하는 거죠.
네.
왜냐하면 기준금리가 워낙 낮았기 때문에 맞벌이를 하고 만약에 가처분 소득으로 따져봤을 때 충분히 신축 칠, 팔억짜리 전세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네.
금리가 워낙 작으니까 이게 사실 크게 내가 견뎌낼 수만 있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신축 뭐 이십오 평 십억 가고 전세 팔억 가도 유지가 될 수 있었던 시장인데 전세부터 흔들리기 시작할 거예요.
네.
왜냐하면 이미 지금 전세 금리 자체가 기존에 작년 뭐 한 중순보다 두 배가 올랐다라고 하면 가처분 소득으로 비교해 봤을 때는 이미 거의 한계점이 다가왔을 거거든요.
음.
그렇게 되면 전세 먼저 흔들려서 전세가가 떨어질 거고, 그럼 매매가도 어쩔 수 없다.
음.
네.
자, 근데 또 반대쪽에서는 뭐 팔월에 계약갱신 청구권 요거 이후로 이제 다시 오를 수 있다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
네. 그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실은 그건 이미 끝났어요. 그거의 이벤트는 지금 와서 예치는 게 아니고 그건 사실 오월이나 유월 시점을 봤어야 돼요.
네네.
왜냐면 우리가 팔월부터 계약갱신권이 끝난 거를 올려받는다 그 얘기인 건데 계약을 우리가 삼 개월 전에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오월이나 유월 데이터에 나왔어야 돼요.
음.
그리고 전체적으로 전세는 뭐 이전 갱신하기 전보다 평균적으로 일억 오천 정도 올랐다는 건 알고 있어요.
음.
알고 있는데 이게 시장에서 크게 드러나지 않는다는 거는 저처럼 반전세, 준전세를 돌린 사람들이 임대인이 워낙 많다는 얘기예요.
음.
특히나 지금 월세 거래 자체가 오십에서 막 이 정도 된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월세 거래가 굉장히 많고 또 전세금 오른 만큼 다 월세로 이렇게 바꾸고 있거든요. 그만큼만 돌려서.
네.
그래서 저는 이게 나중에 만약에 서울 수도권 시장이 하락을 하고 그럼 언제까지 이게 하락을 하냐. 그럼 제가 아까 가장 맥시멈으로 삼십 퍼센트 얘기했잖아요.
네.
삼십 퍼센트 얘기하고 그 다음에 수요가 들어올 수 있는 게 저, 만약에 월세까지도 이게 낮아졌다면 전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매매가가 전세가 떨어지면서 월세가는 올랐거든요. 그리고 월세 지수는 계속 오르고 있고 그렇게 되면 앞으로 시점이 더 지나갔을 때는 투자자 입장에 봤을 땐 수익률이 너무 좋은 물건이 남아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매수 요인이 생기는 얘기죠. 우리가 이 집을 관련해서 투자를 해놓고 일 년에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먹는 이런 거는 기원전에도 있었을 거예요, 사실은.
네.
제가 그, 그 책이 어디였던가? 프랑스 십팔 세기에서도 <laughs> 똑같이 이런 얘기 있었다는데 거의 주택에 대해서 수익률은 거의 비슷비슷하거든요.
네.
근데 이게 월세가 올라간다라고 하고 지수가 올라간다라고 하면 결국에는 알짜한 굉장히 좋은 월세 수익률이 있는 투자 물품이 생기는 거나 다름없으니까 투자 입장에서는 그런 부분은 사실 뇌관이 될 수 있죠.
네. 음.
네.
그럼 이번에 서울에 이제 이렇게 항공모함이 돌아선 것처럼 빠지면 다 빠지는 건가요?
네. 네.
뭐 이제 어떻게 보면 문재인 정부 시절에 이제 똘똘한 한 채 가장 뭐 강남 삼 구라고 해야 될까?
이게
이쪽도 안 빠질 수 없는 거겠죠, 당연히?
그쵸. 왜냐면 저번 주죠.
네.
지난주 케이비 주간지수를 봤을 땐 강남 구만 영 점 일오인가 오르고 나머지는 다 빠졌어요.
네. 아.
그러니까 이미 나머지 서울 구들도 다 반대로 돌아섰기 때문에 물론 이 똘똘한 한 채를 일 년 전에 있었던 프레임은 뭐냐면 그 똘똘한 이삼십억 되는 그 한 채는 어차피 대출로 들어갈 수 있는 시, 거의 시장이 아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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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금리랑 관련 없다, 뭐 이런 얘기 많았잖아요.
어, 그 금리랑 관련이 없는 시장 때문에 많이 그렇게 하긴 했는데 결국 저는 이거는 키를 맞춘다라고 봐요.
네. 네.
왜냐하면 서울에 있는 사람들의 주택 구입 부담 지수 이런 부분도 지금 굉장히 높은 상태이고 얘만 완전 별도로 갈 수는 없다.
음. 그렇죠. 음. 그렇죠.
나는 예전에 버블 세븐 했을 때도 사실은 서울, 강남 이런 데가 제일 많이 빠지기도 했었거든요.
음.
그 대신 제일 많이 오르기도 하죠.
네.
네. 왜냐하면 지금 보시면은 뭐 카카오뱅크 뭐 구만 원짜리가 지금 삼만 원 갔잖아요. 그리고 비트코인도 뭐 한 팔천짜리가 지금 한 삼천 원 갔잖아요.
그렇죠.
이미 모든 그런 투자 상품 자체가 전 고점 대비해 봤을 때 한 일 년 만에 삼분의 일로 줄어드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네.
근데 그렇다고 한데 뭐 나머지 지금 아파트도 그러면 얘네가 가만히 있냐? 저는 이거는 좀 반대예요.
음.